타블로 수면 마취하면은 부작용 있잖아.
옛날 그거 있었잖아. 환상 일어나가지고.
이건 하나도 MSG 없이 마취가 끝난 거야. 눈을 딱 떴는데 간호사들이랑 의사들이 들어와가지고 나를 내려다보고 있는 거야, 다 같이. 왜, 뭐 무슨 일 있어요? 그랬더니 나를 그냥 완전 쌩까. 얘 죽이면 돼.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야. 너무 무서워가지고 전화기를 찾아가지고 아는 사람들 다 문자를 한 거야.
나한텐 전화를 했어. 내가 정확히 기억하는데 나 지금 병원인데 여기 사람들이 다 나 지금 죽이려고 하고 있어. 내가 이게 들어가기 전에 간호사분들이랑 의사 선생님 있잖아. 무슨 일이에요? 그랬더니 희귀한 케이스인데 그러신 것 같다 이러는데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게 너무 생생하니까 말을 하고 나는 이렇게 놀라서 왔으니까 이거 뭐 이상한 짓 하는 데인가?
오히려 너는 그쪽을 의심했구나.
딱 얼굴 보자마자 깨달았어. 아, 지금 헛걸 봤구나.
악몽을 꾸는 상태에서 정신이 깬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는 컷이 와가지고 나 이제 구해주고.
뭘 구해줘.
진짜 이상한 일은 다 생겨.
재수가 없어, 팔자가.
진짜 매번 그런데 누가 날 죽일 거라는 그 공포심이 계속 있나 봐.